안녕하세요. 오늘 가볼 곳은 금산제면소예요. 정창욱 셰프님이 운영하는 탄탄면집인데요. 명동역에서 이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요. 메뉴판이에요. 탄탄면 기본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. 외관은 모던한 디자인이에요. 식사 시간에는 웨이팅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물고기가 귀여워요. 탄탄면이에요. 면의 식감이 남달라요. 생각보다 매웠어요. 근데 맛있어요. 저는 온천계란이랑 밥을 추가했어요. 맛있어요. 꿀꺽. 다 먹으니 호박엿을 줘요. 결론은 호.